그 아침부터 비가 계속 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늦게 나왔어요. 비 오는 핑계도 있었고 그냥 좀 쉬다가 나오려고 하는 핑계도 있었고 이래저래 핑계를 대다 보니까 아침에 좀 늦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오늘 제가 몬테비데오 기준으로 조금 더 동쪽에 있는 까보 볼로니아라는 곳에 가려고 했는데 아마도 버스 시간을 놓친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가까이 있는 푼타 델 에스테라는 곳으로 갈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터미널입니다. 버스 터미널. 네, 푼타 델 에스테?
Coche dos, plataforma veinticinco.
오케이, gracias. Gracias. 네, 푼타 델 에스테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. Hola, buenas.
¿Todo bien? Felices fiestas.
Gracias.
Gracias.
네, 보니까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이 버스인 것 같네요. 이십오 번. 푼타 델 에스테에 도착을 거의 다 했습니다. 아파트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. 여기가 아르헨티나에서도 그 휴양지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마 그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좀 쌀쌀해요. 어제만 해도 좀 더웠는데. 네, 저기 보이는 게 우루과이 푼타 델 에스테의 상징이라고 하는 손가락상입니다. 여기가 지금 바다인데, 아, 바다가 뭐 그렇게 예쁘다는 생각은 잘 안 드네요. 돼지고기를 시켰는데 괜찮게 나왔습니다. 네, 방금 셀리나라고 이 호스텔 유명한 체인이에요. 저희 중남미 쪽에 굉장히 많은데 여기 왔습니다. 네 명 도미토리인데 이 방이 이십오 달러입니다. 거의 삼만 원 돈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호스텔이 굉장히 비쌉니다. 침대나 이런 것들은 되게 괜찮아 보이네요. 수영장도 나름 크고 사우나 같은 것도 있다고 하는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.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묵고 있는 숙소고요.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 보면은 바다가 있습니다. 숙소 위치는 굉장히 좋죠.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숙소에서 계속 누워있다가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. 아까 나왔을 때는 해가 너무 눈부셔가지고 다시 들어갔었거든요. 다시 또 흐려졌어요. 날씨도 약간 쌀쌀해졌고. 네, 여기는 보니까 요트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원래 이렇게 요트가 모여 있는 데는 부자들이 돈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겠죠. 오늘이 그 크리스마스 전날인데 내일 제가 가려고 했던 곳으로 버스 운행을 안 한다고 합니다. 제가 가려고 했던 곳이 이제 바닷가인데 거기서 또 영상을 좀 촬영할 만한 게 있을 것 같아서 가려고 했는데 내일 운행을 안 하면은 내일 모레까지 지나야 되고, 아, 시간이 막 많이 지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는 곳으로 항공권 옵션이 있는지 찾아봤는데 다행히 항공권이 있더라고요. 근데 금액이 뭐 내일 바로 출발하는 건데 백십 달러인가 백십오 달러인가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그냥 그거 타고 바로 가기로 했습니다.
부산 느낌이 약간 나기도 하고요. 부산도 참 좋은 곳이죠. 세계 여러 곳의 바다를 가봤는데 누가 어떤 바다가 제일 좋냐 물어보면은 항상 그 해운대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또 하루 만에 뿐따 델 에스테에서 별거 안 하고 지금 숙소를 나왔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좀 푸른 하늘을 보여주네요. 그 제가 생각보다 지금 우루과이를 좀 빨리 뜨고 있는데, 뭐 빨리 뜬다고 해봐야 원래 계획보다 한 일 일, 이 일 정도 빨리 우루과이를 벗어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막 브라질 포르투 알레그레 공항에 도착했고요. 제가 예약해놓은 에어비앤비에 가려고 지금 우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마 그 현대 에이치비 이십이라고 브라질용으로 만든 현대 모델 차량이 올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우버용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놨죠.
Boa tarde.
Aqui dentro não é obrigatório máscara.
Não, só se o senhor quiser, daí eu posso colocar, não tem problema.
Não, porque disse que aeroporto sim.
Ah, sim, o aeroporto é.
Sim. 네, 방금 지금 숙소를 구해가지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. 위치는 굉장히 좋은 데인 것 같아요. 주변에 뭐 식당도 많고 바도 많고 좀 저렴하길래 왜 저렴하지 했는데 보니까 뭐 이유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아파트 자체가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고, 보시는 것처럼 뭐 주방 이런 식이고 뭐 있을 건 다 있는데 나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세탁기가 없어요. 그래서 빨래를 하려면 아마 그 세탁소를 찾아서 가야 될 것 같고, 밖에 약간 저 소음이 있네요. 그 밤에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낮에는 뭐 어떻게 버텨야죠. 버티고. 에어컨이 없어요. 에어컨 없어도 지금 그렇게 더운 날씨는 아니라서 제가 뭐 에어컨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이제 휴일이 지나가지고 문을 연 곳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슈퍼에 가고 있습니다. 슈퍼. 아침 먹을 걸 좀 사려고 어제 연 슈퍼에 가가지고 계란 두 개를 삶아 먹었는데 어, 그걸로 좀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. 그 노숙자가 그냥 대자로 누워있네요. 그 저는 사실 여기가 브라질 남부라 가지고 약간 조금 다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브라질 어느 도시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길거리에 사람들 누워있고 집 근처에 슈퍼가 큰 게 하나가 있네요. 그래 다행히 저기 와가지고 간단하게 뭘 좀 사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또 밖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슈퍼가 굉장히 깔끔하네요. 파파야 큰 거 하나가 십삼 점 구오, 갈라 사과가 키로에 십삼 점 구팔이요. 네, 망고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키로에 오 점 구팔. 음, 잘 익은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 사가지고 먹어볼게요. 블루베리가 칠 점 구오, 백 그램에 사보죠 뭐. 브라질산 닭고기가 또 유명하잖아요. 소고기는 확실히 싼 느낌이 딱 듭니다. 근데 어떤 부위가 부드럽고 이런 걸 잘 골라가지고 아침으로 오트밀을 많이 먹고 있어가지고 오트밀도 한번 사보겠습니다. 비슷할 것 같은데 뭐 저렴한 걸로 사죠 뭐. 그 다음에 커피도 좀 사야겠죠. 이 브라질 여기 남부 쪽에도 마테차를 파는 것 같아요. 네, 브라질 하면 또 이구아수 커피 아니겠습니까? 이구아수 커피를 좀 사보겠습니다. 이거 하나가 십사 점 구팔. 요구르트 여섯 개 들어있는 게 십삼 점 육구. 네, 브라질의 유명한 아바이아나스 슬리퍼입니다. 이게 지금 이십삼 점 구팔. 저렴하죠? 요거 안 그래도 하나 살라 그랬는데 네, 뭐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. 어, 어차피 양말도 하나 사야 돼가지고. 네, 별거 안 산 것 같은데 백삼십구가 나왔어요. 한국 돈으로 치면 지금 삼만 원이 넘는 거네요. 제가 슈퍼 가가지고 아침거리를 좀 산 거고, 뭐 물론 그 양말하고 슬리퍼를 사긴 했는데 생각보다 브라질 물가가 절대 싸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마 브라질 최저임금을 비교하면은 훨씬 더 납득이 안 되는 가격일 거예요. 네, 화력은 또 무식하게 세네요. 이거 샀어요. 이거 이구아수 커피. 그 다음에 오트밀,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파파야. 파파야를 자르려고 하는데 또 도마가 안 보이네요.
주변에 좀 저렴한 식당을 찾아가지고 갔는데 제가 듣기로 점심때에 이십 헤알만 내면은 무제한으로 먹을 수가 있다고 해서 갔거든요. 어, 실제로 그랬고 사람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포장을 했습니다. 포장하니까 한 요 정도가 이것저것 담았는데 야채하고 뭐 콩, 밥, 라자냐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해가지고 십삼 헤알 받더라고요. 이거는 이게 양에 따라 다르게 받는 것 같아요. 예, 아마도 한 요 정도가 브라질 일반 서민 물가가 아닌가 합니다. 이 정도 먹었을 때 십삼 헤알이면은 끼니당 한 삼천 원 조금 넘는 정도라고 해야 되나? 뭐 이 정도면 살만하죠. 음. 예, 맛도 괜찮습니다. 맛있어요.